비트코인은 선전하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들은 그래도 돌아가면서 펌핑을 하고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지지부진한 상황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꿈틀꿈틀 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알트코인들 계속해서 힘을 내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미국의 지디피 삼 분기 성장률이 발표가 되는데요. 잠정치입니다. 잠정치가 이 점 팔 퍼센트로 나왔다. 즉 전문가들이 경기 위축을 우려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경기가 성장을 했다. 그리고 노동보고서도 보시면은 지난 시월 민간 고용 이십삼만 삼천 건 증가, 예상치를 대폭 상회해버렸다. 뭡니까? 미국 경기가 탄탄하다라고 지금 이제 미국 정부에서 밝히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정말 잘하고 있으니까 카말라 해리스 좀 뽑아주어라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이런 데이터를 믿는 사람들 과연 몇 명이나 될 것인지. 한편 이를 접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혼조세라고 하기도 좀 그런 것이 최근에 미국 증시 계속해서 전고를 뚫고 올라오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뭐 조정을 받을랑말랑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조정 받게 된다라면은 크리스마스 때까지 해가지고 쭉 달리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미국 달러 같은 경우는 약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금은 다시 한번 전고치를 갱신을 하면서 이천팔백 달러 선을 뚫어주는 모습을 연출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칠만 이천 달러 선에서 와리가리를 치고 있는데요. 엎어지면 코다을짜리에 전고점이 있습니다. 조정을 받을 것 같기도 하지만은 강세를 봤을 때 쭉 치고 올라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 슬슬 살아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잠깐 불끈하면서 힘을 좀 냈었으나 다시금 약간 사그러들고 있는데 불꽃이 지속될 수 있다면 이더리움 추가적인 상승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심리 상태는 극단적 탐욕. 근데 뭐 불장 때는 극단적 탐욕이나 과매수 뭐 거의 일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지금 불장으로 돌입을 했다라면은 극단적 탐욕 때문에 우려할 필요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도널드 트럼프, 얼마 전에 저도 언급을 했었는데 비트코인은 돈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사고팔고 했을 때 자본이득세를 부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발언을 했었죠. 암호화폐에 대한 세금을 매기라는데 나는 그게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비트코인은 돈이며 커피를 사는데 비트를 사용했다라면 양도소득세를 내야 하나? 친구와 이야기하던 중 정말 세금을 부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고 나도 여기에 동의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만약에 엘살바도르처럼 미국 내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자본이득세를 폐지하게 된다. 그러면 그 효과는 엄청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미국의 정책에 영향을 많이 받는 한국 같은 경우도 금투세니 뭐니 이야기가 쏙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게 되는데요. 자, 과연 다음 주로 다가온 미국 대선 트럼프가 승리할 수 있을 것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이어서는 비트코인이 칠만 달러를 가볍게 넘겼음에도 불구하고 구글 검색량을 봤을 때는 아직도 개인 투자자들이 비트에 대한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비트에 대한 관심이 역대 최고조에 달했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 말에 백 점이었다면은 지금은 이십삼 점밖에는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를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 고점까지는 아직 먼 것이 아닌가. 물론 미국 개미들이 돈이 없어가지고 투자를 지금 하기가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관심조차 주지 않는 상황이다. 이제 막 시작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개미들이 관심이 없는 상황 속에서 누가 비트코인 가격을 이렇게 올렸을까? 개미들은 관심이 없지만은 기관들은 관심이 많다라고 하죠. 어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얼마 들어왔습니까? 팔억, 팔억 육천칠백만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자금이 흘러 들어왔는데 이 중에 블랙락에서만 육억 사천만 달러. 어제 이 정도 자본 들어온 것 치고는 얼마 안 올랐죠. 오히려 떨어졌는데 조만간에 한 번 더 크게 쏘지 않을까라는 희망회로를 돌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블랙락 같은 경우는 그 규모가, 이티에프 규모가 삼백억 달러를 돌파했는데 이 유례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죠. 이티에프 거래 십 개월 만에 블랙락은 사십일만 칠천 개의 비트를 보유하게 되었으며 블룸버그의 에릭 발추나스 역시 이백구십삼 일 만에 이처럼 살벌하게 기록을 세운 이티에프가 없었다. 역사상 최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만 따져봤을 때 미국 이티에프들이 보유한 비트코인 물량이 구십구만 육천 개로서 조만간에 백만 개 돌파, 사토시와 삐까삐까한 상황까지 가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수요, 이어서는 미국 플로리다주의 재정 담당이 연기금으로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플로리다 주정부 관리위원회에 요청을 제출을 했습니다. 그는 추가적으로 밝히기를 비트코인은 종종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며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다른 주요 자산 클래스의 변동성에 대한 안전한 헤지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인데, 뭐 사실 지금 비트가 독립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미국 증시의 영향을 받고 있긴 합니다만은 나중에는 그래도 decoupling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특히 공급 충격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런 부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드디어 주주들을 대상으로다가 비트코인 투자 안건에 대한 투표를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언제 나오느냐? 십이월 십일에 발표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야, 뭐 또 이걸 이렇게 질질 끌고 있냐? 그냥 오늘 바로 발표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사람을 또 기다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비트코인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긍정적인 답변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은근슬쩍 또 기대를 해보고요.
다음으로는 비트와이즈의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매트 호건은 이야기합니다. 미국 달러가 붕괴되지 않고도 비트코인 이십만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을 것이다. 비트코인의 가치는 두 가지 독립적인 힘, 디지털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역할과 법정 화폐에 대한 인플레이션, 압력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이 둘 중에 하나만 실현되더라도 비트코인 가치는 크게 상승할 것. 그렇기 때문에 달러 가치 하락이 아니더라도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자리를 잡게 된다라면은 인플레이션과는 무관하게 이십일만 사천 달러까지도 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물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겠습니다만은 그와 동시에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기 때문에 어찌됐든지 간에 비트코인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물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라면 정부 지출을 줄이겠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 역사적으로 보시면은 트럼프 정부 때 오바마 때보다 빚이 더 늘었고요. 바이든 때 트럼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빚이 늘었기 때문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 할지라도 빚은 늘어날 것이고 그 정도가 다만 차이가 있을 뿐이다. 근데 만약에 카말라 해리스가 당선되면 어떻게 됩니까? 달러 녹아버립니다. 멸망. 그러면 뭐 비트코인이야 개떡상 하겠지만은 경제 환경은 더 엉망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전문가들도 예상을 종종 틀리기 때문에 정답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지켜봐야죠. 이어서 이번에 비트코인 상승하기 전에 어떤 기사들이 주로 나왔었습니까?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이 육 년 이래 최저치까지 떨어졌다라고 소식이 나왔었는데요. 자, 반면에 장외거래소 같은 경우는 물량이 아직도 많이 있기 때문에 해당 물량까지 줄어들게 된다라면은 진정한 펌핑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 분기 때 장외거래소가 보유한 비트 물량이 이십만 개였었는데 지금 사십일만 육천 개까지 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런 물량들을 기관들이 싹싹싹 흡수를 해줄 수가 있다라면은 진짜 공급 충격이 터지는 그런 상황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이처럼 계속해서 희망 회로를 돌리지 않을래야 돌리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분석들 같은 경우를 살펴본다라면은 첫 번째로 텐엑스 리서치 비트코인이 내년 일월 달까지 십만 달러를 뚫을 수 있을 것이다. 텐엑스 리서치 같은 경우는 그들만의 가격 예측 모델이 있는데요. 적중률이 팔십육 점 육육 퍼센트나 된다라고 합니다. 해당 모델에 따르면은 비트코인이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고점을 갱신하게 되면은 일반적으로 다음 삼 개월 내에 사십 퍼센트 추가 상승이 나오게 된다. 그래서 칠만 삼천 달러에서 사십 퍼센트 추가를 하게 된다라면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까지 십만 천 달러를 넘어서게 될 것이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했었고, 뿐만 아니라 한국에서 종종 이야기하는 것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흡성대법. 비트가 알트 시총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가격이 더욱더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고 그들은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좀 잔인하다. 너무 잔인해. 알트코인들 영양실조라서 피골이 상접하고 뼈만 남았는데 얘네들을 더, 더 빨아먹는다고? 야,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다음으로 며칠 전에 말씀을 드렸었던 비트코인의 골든 크로스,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골든 크로스이기 때문에 의미가 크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크립토 랜드 분석가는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계산을 해봤을 때 몇 달 안에 비트코인 가격은 바로 십사만 팔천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 것이다. 가격 모델이랑 지금 아다리가 맞아가고 있죠. 텐엑스 리서치와 골든 크로스의 데이터가 합을 맞추고 있다. 가즈아 비트코인. 이런 상황에서 알리 마르티네즈 분석가 같은 경우는 한 수 더 떠가지고 이번 상승장의 고점은 십칠만 사천에서 사십육만 이천 달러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게 예상이냐? 무슨 고점 범위 차이가 십구만 달러나 나. 지금부터 이 정도까지 들뜰 필요 없이 그때그때 가서 봐야 되겠죠. 그때 분위기를 봐가지고 더 오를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방방 뜨고 있습니다. 저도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것을 숨길 수가 없겠는데 이럴 때 살짝 좀 불안하긴 하죠. 모두가 상승을 외칠 때 반대로 가곤 했었던 비트코인. 지금 뭐 분위기가 좋긴 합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비트가 전고 뚫고 안착했느냐? 그거는 아직 아니란 말이죠. 분위기가 굉장히 들떠있기 때문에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 할지라도 이상한 상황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근데 또 그와 동시에 바로 뚫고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굉장히 기분은 좋지만은 어려운 상황이 아닌가. 비트코인의 지난 큰 움직임들을 전부 다 정확하게 맞췄다라고 볼 수 있는 비트코인 하베베 같은 경우는 비트가 조정을 받으면서 육만 팔천에서 구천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전구를 뚫고 떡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엘리지 분석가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바로 롱을 칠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요 자리 칠만 이백오십일 달러나 육만 팔천구백오십구 달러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지금 좀 분위기가 과열됐고 저항을 완벽하게 뚫지 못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로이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유동성 맵을 봤을 때 대통령 선거 이후로 심하게는 육만 이천 달러, 육만 달러까지도 한번 흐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되면 또 시즌 종료 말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을 한마디로 정의를 해보자면 중장기적으로는 당연히 상승인데 단기적으로는 몰라요. 올라도 이상하지 않고 조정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럴 때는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죠. 다음으로는 알트 및 기타 소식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이씨에 제출된 서류에 의하면은 미국의 소셜미디어 회사 레딧이 들고 있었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떡상 직전에 시월 달에 팔아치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쯤이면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을 듯.
다음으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어제 칠백오십칠만 달러가 유입이 됐는데요. 블랙락에서만 천삼백오십사만 달러가 흘러 들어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이 꿈틀꿈틀대고 있는 가운데 고래들의 매집은 계속된다. 한 고래가 최근에 육천오백칠십사 개의 이더를 거래소 밖으로 출금시키는 장면이 포착된 가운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추세저항을 뚫고 고개를 빼꼼 내밀었습니다. 인컴샤크 분석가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이더리움 팔아가지고 솔라나 산 사람들 지금 후회하고 있을 듯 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더리움은 막강한 저력을 과시하는 알트코인이죠. 계속해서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언제 크게 쏴도 이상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더리움 들고 계신 분들은 조금 더 인내를 하시면은 좋은 시간 올 수 있지 않을까. 자, 그 다음으로는 제가 뭐 나름 잡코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닥 소개를 드리지 않았었지만은 레이어 원 블록체인 중에 ICE 블록체인이라고 있습니다. 앞에서 잠깐 언급을 드렸었던 비트코인 하베베라는 분석가가 환장을 하고 기대를 걸고 있는 블록체인인데요. 이번에 그들은 바이낸스가 주최를 한 암호화폐 행사에 참여를 해가지고 거기서 파트너십을 발표했는데, 유에프씨 팬분들이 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전설적인 파이터, 패배가 한 번도 없었죠. 은퇴할 때까지 패배가 한 번도 없었고 은퇴하기 전에 맥그리거를 잡았었던 카빕과 ICE 블록체인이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합니다. ICE 블록체인, ICE 오픈 네트워크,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양반이 바이낸스의 새로운 씨이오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화제성 사건이 발생을 했었다. 이 소식과 함께 약간 펌핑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ICE 블록체인. 근데 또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유명인 데려와가지고 잘된 케이스가 몇 명이나 있었나. 자, 어찌됐든지 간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알아보시면 되겠고, 과연 아이스가 바이낸스에 상장될 수 있을 것인지 그런 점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엘리지 분석가 ROSE 오아시스를 보면서 지금부터 조정이 나올 수 있겠지만은 주요 가격 구간대 위에서 축적을 마친 후에 위로 한 방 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온도 파이낸스, 국내에서도 호불호가 확실하게 갈리는 온도 파이낸스. 그들은 최근에 일조 달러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웰링턴 매니지먼트와 파트너십을 맺고 토큰화된 미국 국채 펀드에 대한 장중 상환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온도 파이낸스, 앞에서 말씀을 드렸었던 분석가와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움직임 정확하게 맞춘 것으로 알려진 닥터 프라핏 분석가가 십팔 센트부터 사기 시작해가지고 목표가는 앞으로 일 년 안에 십 달러를 가는 것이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십 달러 온도 파이낸스 갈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제 영상 덕분에 자료를 찾는 수고를 덜으셨다면 시청료 주지와 광고 영상 재생 및 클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